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하리오 V60 플라스틱 드리퍼와 필터 세트로 간편하게 맛있는 커피를 즐겨보세요. 투명 블랙 디자인으로 멋스러움도 더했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하리오 V60 종이 필터 02 화이트는 부드럽고 깔끔한 커피 맛을 선사합니다. 100개 잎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하리오 스위치 드리퍼로 간편하게 풍미 가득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360ml 용량으로 넉넉하게 추출 가능하며 39,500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하리오만의 특별한 기술로 최고의 커피 경험을 선사합니다. 2위입니다. 하리오 V60 플리츠 핸드드립 커피 세트. 지금 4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커피 드리퍼, 유리서버, 여과지, 스푼까지 완벽 구성. 39,800원, 22,800원. 집에서도 근사한 커피를 즐길 기회. 1위입니다. 하리오 도자기 드리퍼로 향긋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의 1에서 4잔 용 드리퍼가 당신의 홈카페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18,300.